볼게요. 세 개의 정수 이, 삼, 오에서 뭘 허락해서 중복을 허용해서 열 개를 택한 후 이들을 모두 뭐해라? 곱하여서 뭘로 나타내라? 정수를 만들 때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정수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? 이렇게 물어봤죠. 자, 세 개의 정수 이, 삼, 오에서 어디까지가? 여기까지 먼저 해결하자는 얘기야. 중복을 허락하여 열 개를 택했다. 그럼 이만 열 개를 택할 수도 있잖아, 이렇게. 그래 안 그래? 그럼 삼도 하나도 안 택하고 오도 하나도 안 택할 수도 있어. 그럼 만약에 이를 아홉 개를 택하면 삼은 하나 택하고 오는 하나도 안 택할 수도 있는 거야. 그죠? 이해됩니까? 그럼 이런 식으로 선택을 했대. 그래서 이를 A번 선택을 할 거고 삼을 B번 선택을 할 거고 오를 C번 선택을 할 거야, 내가. 그걸 뭐 하래? 다 곱하라 그랬으니까 이를 A번 선택을 했고요. 삼을 B번 선택했고 오를 C번 선택을 했단 말이야. 그쵸? 그럼 보세요. 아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택을 해놨더니 이 아이들을 다 더하면 얼마가 돼요? 여기도 열 되고 여기도 열 되는 거잖아. 그지? 열나지? 열 돼야 된다고. 열, 열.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가 돼야 된다고? 십이 돼야 된다고. 근데 영 포함하니 안 하니? 하지. 근데 음수는 포함해 안 해? 안 한단 말이야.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런 건 없지. 여기서 왜? 하나도 안, 안 택하는 게 영인데 마이너스 일 개를 택하는 건 뭐예요 대체? 존재가 없는 거죠 이런 거는. 그지? 그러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이니까 우리 좀 아까 풀었던 십이 번 문제에서 무슨 얘기를 했어? 중복조합 얘기를 했죠. 음이 아닌 정수에. 오케이. 몇 개? 세 개 중에서 택해서 뭘? 십을 만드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럼 얘는 두 개 더해서 십삼, 십이 씨, 십은 십이 씨, 이랑 같으니까 이 곱하기 일분의 십이, 십일 맞나? 어, 그럼 몇 가지? 육십육 가지 경우가 있다. 오케이. 근데 내가 자꾸 이거 얘기했더니 이거 모르는 사람도 있더라. 같은 거예요. 두 개 뺀 거. 십이 빼기 십 하고 똑같은 거. 이해했어요? 음, 중요한 문제, 중요한 문제. 나 같으면 아까 십이 번보다는 요런 식으로 응용해서 시험 문제를 더 낼 것 같아.